유튜브 hi! 안녕하세요, 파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퀄리티 관련된 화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폐에 보면 무기 퀄리티 향상, 방어구 퀄리티 향상, 플라스크, gem, 지도 이렇게 5종류의 퀄리티 향상 화폐가 있습니다. 이 화폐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폐의 퀄리티를 설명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이 똑같은 아이템 지금 3개가 있어요. 어떤 아이템이든 상관없습니다. 무기던 방어구던 물약이던 뭐 기타 등등 다 포함된 얘기예요. 흰 색깔 일반 아이템이 있고, 이렇게 파란색 매직 아이템이 있고, 노란색 희귀 아이템이 있죠. 모든 거에는 이 세 가지 종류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물론 고유 아이템도 있긴 하지만 이런 화폐 관련된 거에서는 일단 이 세 가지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퀄리티. 퀄리티라는 거는 그 무기의 레어도를 높이는 겁니다. 레어도를 높이면 좋은 효과가 다 있지만 일단 퀄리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퀄리티를 향상시킬 때 이렇게 하나를 사용할 거 아니에요? 하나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흰색 아이템에다가 퀄리티 아이템을 한 번을 사용하면 퀄리티가 5%가 올라요. 한 개를 사용했지만 5%가 오릅니다. 그런데 이 매직 아이템에는 한 개를 사용했는데 5%가 오르는 게 아니고 2%가 오릅니다. 그러면 희귀 아이템에는 한 개를 사용할 경우 1%가 오릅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이 모든 아이템에는 기본적으로 퀄리티를 이 화폐로서 올릴 수 있는 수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네 번으로 20 퀄리티가 한계치예요. 이거는 모든 아이템이 동일합니다. 물론 이 20%의 한계치를 뚫을 수 있는 방법은 추후에 나중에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지만, 기본적으로 화폐 아이템으로서 올릴 수 있는 퀄리티는 20%가 최고치입니다. 자, 그러면 화폐 퀄리티를 이용해서 20%의 퀄리티까지 올릴 때 흰 색깔 아이템에는 4개만 사용하면 되지만 파란색 아이템에는 10개를 사용해야 되고 노란 색깔 아이템에는 20개를 사용해야 20 퀄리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퀄리티, 이 화폐를 아끼려면 기본적으로 흰 색깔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퀄리티 화폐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겠죠.
자, 그런 식으로 퀄리티가 각 레어도에 따라 올라가는 수치 변화를 먼저 봤고요. 이제 여러 종류의 퀄리티를 한번 봅시다. 먼저 무기 퀄리티부터 봅시다. 무기 퀄리티는 말 그대로 무기에만 바를 수 있는 퀄리티예요. 무기의 퀄리티를 바르면 좋은 이유가 뭐냐? 바로 무기 자체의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흰 색깔이었으니까 5%가 오르겠죠. 하나를 사용하면 무기 자체의 데미지가 올라갔네요. 이런 식으로 20 퀄리티까지 올리면 20까지의 퀄리티가 올라가겠죠. 마찬가지로 이 아이템이 파란 아이템이라면 퀄리티가 2%가 올라가서 7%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노란색 아이템이었으면은 퀄리티가 1%가 올라서 8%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무기 퀄리티를 올려서 자체적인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퀄리티가 대장장이 숫돌입니다. 자, 그러면 방어구 퀄리티, 말 그대로 방어구의 퀄리티를 올리겠죠. 방어구 자체에 에너지 보호막이면 에너지 보호막, 회피면 회피, 방어력이면 방어력, 그 수치를 올려줍니다. 물론 이 수치의 차이는 되게 미미해 보이지만 그래도 퀄리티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분명하니까 이렇게 퀄리티를 올리면 방어구의 방어 수치를 올릴 수 있는 퀄리티 화폐입니다. 자, 그러면 유리직공, 플라스크의 퀄리티. 이 POE라는 게임은 5개의 플라스크를 가질 수 있죠. 이 플라스크는 다른 게임들에 비해 소모성이 아니고 몬스터를 잡으면 충전되는 충전식입니다. 그래서 다른 게임을 하다가 넘어오게 되면 상당히 좀 어색한 플레이예요. 어색한 플레이지만 하다 보면 느끼실 건데 이 플라스크의 영향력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저 피가 없을 때 먹는, 마나가 없을 때 먹는 이런 플라스크가 아니고 이 POE라는 게임에서의 플라스크는 정말로 어마무시한 영향력을 부여해요. 물론 초반에는 별로 없지만 후반에 갈수록 이 플라스크를 먹냐 안 먹냐에 따라 엄청나게 딜 상승 효과든지 생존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플라스크를 한번 보죠. 플라스크도 마찬가지로 퀄리티가 흰색이었을 때는 5%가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파란색일 경우에는 당연히 2%가 오르겠죠. 그러면 노란색일 경우는, 자, 여기서 문제죠. 플라스크는 일반적으로 파랑템까지밖에 되지가 않아요. 노란 색깔 플라스크는 없습니다. 대신 전설템, 그러니까 좀 갈색깔 고유 아이템의 플라스크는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 그런 고유 아이템의 퀄리티는 이런 노란색처럼 1%로 쳐집니다. 이 퀄리티가 쓸 때마다 고유 아이템은, 고유 플라스크는 1%씩 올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반적인 흰 색깔로 바꿀 수 있는 이런 플라스크는 매직 아이템까지밖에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매직 아이템에서 하나를 쓸 때마다 2%씩 총 10개를 써야 이 플라스크의 20 퀄리티를 만들 수 있겠죠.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퀄리티를 올릴수록 이 지속 시간이 올라갑니다. 지속 시간이 올라가고 있죠. 0. 몇 초 차이지만 이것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퀄리티라는 거는 항상 많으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세공사 프리즘, gem의 퀄리티 향상. gem이라는 거는 저희가 많이 봤죠. 이런 소켓에다가 넣는 이런 gem, 이런 gem에는 레어도가 없어요. gem에는 흰 색깔이던 매직이던 픽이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를 사용할 때마다 1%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gem도 마찬가지로 상한은 20%, 총 20개의 세공사 프리즘을 써야 20 퀄리티의 스킬잼이 완성이 되겠죠. 이 스킬잼에는 퀄리티가 올라가면 좋은 효과가 뭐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Alt를 누르면 퀄리티로 인한 추가 효과가 각 gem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gem을 보시고 퀄리티로 인한 추가 효과가 냉기 피해가 증가가 되네요. 지금 3%를 올려서 냉기 피해가 3%가 증가가 됐네요. 그러면 20 퀄리티까지 증가시키면 냉기 피해가 20%가 증가된다는 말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각 gem마다 퀄리티를 올리면 뭐가 바뀌는지 Alt를 누르면 세부 정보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히 필요 없는 퀄리티를 올려도 딱히 내가 필요가 없다, 예를 들어서 딜이 안 오른다, 범위만 이렇게 오라 범위만 넓어지고 딜이 안 오른다, 그러면은 굳이 퀄리티를 올리지 않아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퀄리티가 오르면 영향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스킬잼도 퀄리티를 상승시키고 싶을 때 상승시키면 됩니다. 꼭 스킬잼은 20%가 됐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나한테 영향이 있는 것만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도 퀄리티가 있죠. 이 지도 퀄리티는 이 처음 시작해서 1장 처음 마을에 들어와서부터 메인 퀘스트를 5장까지 진행하고 6장, 7장, 8장, 9장, 10장까지 진행하시면 이제 마지막에 키타바를 잡고 은신처, 나만의 공간으로 가서 그 다음 이런 새로운 모험이 펼쳐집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 쭉 진행되는 기본적인 스토리 형식의 진행 모험이 있었다면, 이런 메인 스토리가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펼쳐지는 이 꿈의 영역, 꿈의 모험이 펼쳐집니다. 이런 꿈의 모험을 할 때 무조건 필요한 기본적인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하나가 이렇게 지금 여기 해변이라는 맵에 왔죠. 지금 제가 해안지대라는 맵에 보면 몬스터가 있을 거예요. 여기 가다 보면 몬스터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의 맵, 이게 하나의 맵인 겁니다. 메인 스토리를 다 밀게 되면 더 이상 갈 맵이 없죠. 그 맵을 이런 식으로 열어갖고 또 모험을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런 맵의 퀄리티를 올리는 거예요. 맵의 퀄리티를 올리면 좋은 점은 이 맵 자체 안에서 몬스터를 잡았을 때 나오는 모든 아이템의 수량이 증가합니다. 저 수량이라는 거는 되게 포괄적인 부분인데, 화폐, 말 그대로 이런 화폐가 더 많이 나온다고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맵 안에서, 지도 안에서 더 많은 돈을 얻고 싶으면 기본적으로 이 퀄리티를 20 최대치까지 올린 상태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흰 색깔 20 퀄리티보다 이렇게 매직 아이템으로 바꿨을 때 저 수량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갔죠, 지금. 그런데 이거를 희귀 아이템으로 바꾸면 아이템 수량이 더 많이 올라갑니다. 말 그대로 이 지도에 옵션이 추가가 되면 추가가 될수록, 어려운 옵션이 나오면 나올수록 그 안에서 나오는 아이템의 수량과 희귀도, 그리고 몬스터들의 양도 많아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많이 나오고 희귀도가 높고 수량이 많아질수록 더 좋은 화폐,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퀄리티 부분에 대해서 화폐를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이 소켓, 무기 소켓이나 방어구 소켓에 관련된 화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유바!